안녕하세요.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여러분들, 저는 물리치료사 피티 재석입니다. 오늘부터 저와 함께 관절 통증에 대한 영상을 함께 하실 건데요. 관절, 몸이 아파지면은 마음까지 아파지죠. 몸의 건강은 저와 마음의 건강은 서울시 및 자치구 육아 종합지원센터의 심리상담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 영상은 저희 손목과 팔꿈치 통증 영상을 해볼게요. 운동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동작은 가슴 근육 마사지. 다리를 접어서 팔을 편히 올리고 손으로 가슴 근육을 깊게 잡아서 마사지 하겠습니다. 이 가슴 근육은 겨드랑이를 지나서 손목과 손가락으로 가는 혈액을 막는 가장 큰 근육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굳어져 있으면은 손목과 손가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잠자는 동안, 생활하는 동안에 혈액순환, 회복이 안 되게 막아주는 근육입니다. 팔 쪽까지 다 풀어줄게요. 반대쪽 해볼까요? 팔 기대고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해주셔야지 깊게 마사지를 할 수 있어요. 내 흉골 쪽, 가슴 쪽, 가슴 근육부터 팔 쪽으로 붙어있는 가슴 근육 모두를 마사지 해줍니다. 힘을 편히 뺀 상태로 전체적으로 깊게 손을 넣어서 마사지 해줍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전완근 마사지입니다. 상완과 전완, 아래팔의 마사지예요. 팔꿈치에 척골을 이용해서 누르면서 마사지 해줍니다. 이 전완근은 팔꿈치부터 이렇게 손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손가락 근육들이 많이 있어요. 때문에 전완 쪽이 근육이 굳어진다면 손목이 많이 움직여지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. 이 전완 쪽은 피부가 많이 약해요. 강하게 하면은 멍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체중은 너무 실지 말고 시원한 정도까지만 마사지 해주세요. 하고 나면은 바로 통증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. 꾹꾹 누르거나 비벼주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. 자, 다음 동작은 엄지손가락 마사지를 할 거예요. 엄지손가락을 반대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. 이 엄지손가락은 저희가 가위질 하시거나 아이들을 잡아주시거나 이렇게 얇은 것들을 잡을 때 많이 써요. 그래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풀어주고 손바닥도 팔꿈치를 이용해서 풀어줄게요.
아이들이 작잖아요. 그 작은 아이들을 잡을 때 엄지손가락과 손바닥 근육을 많이 사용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엄지손가락을 반대손으로 잡으면서 눌러서 풀어줍니다. 음, 이게 시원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멍이 잘 들어요. 너무 강하지 않게 해주세요. 오늘 해주고 좀 이따가 몇 시간 뒤에 또 해주고 내일도 해주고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됩니다. 팔꿈치로 이렇게 풀어주면서 다음 동작은 손등 마사지를 할 거예요. 이 손등은 손가락 긴 뼈들이 있는데 이 사이사이에도 근육으로 꽉 차 있거든요. 얘네들 근육들이 굳어지면은 손가락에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옵니다. 손등 근육들 풀어서 혈액순환 잘 되게 이렇게 손등 근육 잘 풀어줘서 손가락 사이가 편해진다면은 나중에 방아쇠 수지라든지 아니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 등의 문제를 예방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 반대 손도 이쪽 할 때는 손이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손톱 자국이 날 수 있어요. 다들 그러니까 너무 강하지 않게 해주세요. 뼈 사이사이를 쑥 들어갈 수 있게 이 근육들이 말랑말랑해야 됩니다. 하시면 처음에 너무 근육이 딱딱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멍 많이 들게 세게 하지 마시고 오늘 해주고 내일도 해주시면 됩니다. 마사지, 마사지. 마지막 동작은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. 이 손목은 꺾이지 않게 손가락, 내 손가락만 꺾어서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. 저희가 손목이 많이 안 움직이고 손가락이 많이 스트레칭 되고 늘어나야지 손목과 손가락 통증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손가락. 그 다음은 이렇게 손가락을 접은 상태로 뒤로 꺾어서 손등 쪽, 손가락 뼈 사이 근육을 스트레칭 해줍니다. 반대쪽도 손가락 꺾어서 스트레칭 시원하게. 처음부터 이렇게 저처럼 구십 도로 안 꺾일 수 있어요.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꺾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은 이렇게 잡고 뒤로 이 손등 쪽에 뼈 사이사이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꺾는 것을 유지. 이 초, 일 초 내리면서 마무리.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손목, 손가락 통증 운동을 해봤어요. 손목 통증은 저와 함께, 그리고 마음의 건강은 서울시 및 자치구 육아 종합지원센터의 심리상담을 추천드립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